야, 택배 왔다. 과연 무엇이 들었을까요? 카레! 일단 카레가 보이는 것 같은데? 오, 아, 뽀개졌다 이거. 아, 따뜻해. 두바이가 더우니까 너무 따뜻하네요. 카레. 카레. 아, 진짜 이거 제가 먹고 싶다고 했는데 이 화장솜은 제가 따로 주문한 거고, 아, 고구마 좋아하는 거 알고 고구마까지 이렇게 사준 우리 소연이 따뜻해. <laughs> 고구마 말랭이. 편지인가? 편지야? Happy birthday to you. 엄청 길어. 이따 볼 거야, 혼자. 미쳤다. 고마워. 이따 잘 읽어야지. 이게 뭐지? 이거 내가 시킨 건가? 이게 뭐지? 디퓨저. 아, 어? 나 안 시킨 것 같은데, 디퓨저? 디퓨저. 청포도 향 난다. 이게 뭐지? 아, 내가 시킨 건가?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제가 도마 시켰거든요, 쿠팡에서. 역시 쇼핑은 쿠팡. 이게 뭐지? 아, 골프 칠 때 시원하게 하는 거 타올인가 봐요. 그리고 샤퍼도 쿠팡에서 주문한 거? 아, 이거는 친구 수정이가 언니랑 골프복을 스윙디라고 하는데 그 치마 보내줬어요. 잘 입을게. 그리고 마스크팩. 아, 이거는 여드름 같은 뾰루지 그거 하고, 고구마 말랭이 계속 나오고, <laughs> 이것도 고구마 시켰어. 요리왕이 될 거라면서. 하트, 스마일. 아, 제가 방향제, 소연이 차에 있는 방향제가 너무 귀엽거든요. 그래서 그거 갖고 싶다고 했더니 이렇게 따로따로 해서 사줬어요. 그리고 이건 뭐지? 이거 먹는 건가? 하트? 하하하. 안 돼. 펑크워즈. 아, 이거 토론토 언니들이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get했습니다. 이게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해야지. 그리고 화장솜, 마스크 짱 많아. 이게 뭐지? 리필 오일을 섞고 뒷면에 도포하여 물감의 색이 빠지거나. 아, 그리고 핑크 파우더. 유리아 거 보내줬네? 아니, 핑크 파우더 거의 다 써가지고 꾸덕했거든요. 근데 유리아 거 쓴다고 하니까. 임블리 거도 괜찮은데? 이거는 마스크 저희 기내에서 dental 쓰잖아요. 그래서 코에 닿으니까 안 붙게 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코스알엑스 세럼. 마스크 안에는 다 마스크고 이게 뭐지? 마스크팩인가? 아, 이거 마스크팩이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마스크입니다. 대박. <laughs> 진짜 웃기다. 엄청 많네요. 편지 읽어봐야겠다. 할머니까지 친구하자. 할머니. 신할매. 할머니까지 친구할게요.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마워. 다다다다다다. 일어나 샤워해가지고 얼굴이 팅팅 부었지만 그래도 행복합니다. 먼저 이거를 쫙 나열해서 인증샷을 딱 찍고 인스타에 올려야 되거든요. 아휴, 이거 이렇게 하나하나 챙겨가지고 보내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저희 엄마한테도 부탁하기 좀 그런데. 사랑합니다. 갖고 싶은 거 뭐 있어? 했을 때 이거 이렇게 해서 보내준 거예요. 너무 예쁠 것 같아. 이게 방향제라고? 나 그냥 데코인 줄 알았는데. 귀여워. 근데 이거 어떻게 꽂아 잘. 귀엽죠? 근데 어떻게 꽂지 진짜? 아, 여기 써져 있다. 이렇게 꽂는 게 있구나. 신기하네. 다른 것도 한번 풀어볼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떡해. 너무 귀엽다. 제 차가 산뜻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를 뿌리는 건가? 이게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디다 쓰는지 몰라가지고 카톡 했는데 어디다 쓰냐고. 설명서를 읽어봐야겠다. 삭고 부분 흡수시키면 반영구적으로. 우와, 향수도 살 수 있구나, 뒤편에. 아리가 선물해준 건데 이거가 향이 다 돼서 이걸로 갈아 껴야겠어요. 저는 짜잔. 향 너무 좋아요. 이제 이거를 정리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와, 미쳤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한국에 사와야겠다, 이번에. 우와, 코팅이 되어 있네.
되물림 된다 그래요. 여러모로 기분이 이번에 그 미국 그 체조 선수죠. 시몬 바일스 선수가.
그냥 그런데? 차에 이렇게 달았어요. 너무 귀엽다. 오늘도 어김없이 골프를 나왔습니다. 아, 저 신발 샀어요. 짜잔. 어쨌든 레슨 전에 Oops.
Yeah. This is your tripod. Right, so you're Yep. Is that okay, that Meredith? That's a good setup. Good. Excellent, Olivia. Really good. Just try and allow the putter to continue to the forward tee. So that one, yeah, exactly. So that one there, you went great back, and then you went to here, and you just stopped. Okay? We want to make sure that the face will continue to target as best we can. Yeah. Good try there, Olivia. Still stopping. So you're going back, and you see it's like a stop and flick. We've got to continue that putter to target and forearm a bit more. Okay, perfect. There you go. See how you continue to target? You don't want to go there. So you're doing that. No flick, that's a flick. All is one. See how the putter head gets way ahead of my hand? That's a flick. All right, you try to hit it. You can see where your putter is there, Olivia, if you look at it. So Olivia, you're up. Further to the Shoulders and the arms. We're not moving anything else here. Okay, she, you're up.
신기하구만.
Physical allowance, but
Cute! かわいい! 저기 이따가 출근해야 할 곳 인천공항이고 역시나 도로는 텅텅 비었습니다. 아, <laughs> 완전 꽉 찼죠? 여기 고구마랑 김치랑 엄청 많아요. 이것도 다 냉동식품이긴 한데 그냥 넣었어. 이거 다 짐이에요. 그리고 제 짐은 고작 이거 딱 이거 같거든요. 그리고 입고 있는 이 추리닝이랑 이런 거 빼고 슬리퍼랑 단호박도, 미니 단호박도 한 박스 여기 어딘가에 있습니다. 네. Wake up call. 네. 준비를 하겠습니다. 퇴근. 가자, 가자, 가자.
But I didn't ask. <laughs> I was like, okay, whatever. <laughs>
가자.
이거 네이버 스토어팜.
근데 잘 골라 잘 샀네.
그치?
응. 야, 나는 룰루레몬이 돼 있길래 나는 지금 룰루레몬에서 산 줄 알았어.
이것도 내가 사서 달았어. 이걸 많이 부어야 맛있는 거 아니야?
몰라? 진짜 다 뿌려 먹었어, 진짜.
우와. 우유에 적셔 먹는 크림 케이크인가?
응. 먹어봐. 맛있지?
없어졌는데?
<laughs> 아니, 맛있지 않아?
사라졌는데? 이게 대박이다.
솜사탕 느낌. 아니, 근데 맛있지?
응. 야, 입속에서 사라졌어.
땡, 맞지?
어. 되게 어이없다.
아니, 이게 제일 잘 팔린다 하더라고, 여기서. 근데.
갑시다. 잘 먹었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Bye. All the best. <laughs> 진짜래.
완전, 저기, 진짜 화분에서 떼왔나 보다.
가득가득. 가득가득 하진 않고 완전.
서비스 하는데.
음. 왜?
Is away from my hand, okay?
아, like this?
Yes.
So to avoid the
To avoid cutting yourself, because most of the time, because you get used to the activity of cutting, you forget it.
It's so sharp. It's so sharp.
It is so sharp. There you go. There you go.
And then should I cut it here as well?
Yeah.
If I want to change the direction, because I think
Stem on the lower end before you stick it in. Yes.
If you want to change the direction, what we...
To avoid the
just a bit
나도 가운데 하고 싶어.
pretty.
There we go. All right, next we have our rose.
Nice.
It's more about the spin. So the more turn.
Wow.
So this is the thing about fundamentals. When you learn, there you go. Don't be your thumb right here and just press. Don't push. Just press very lightly so it naturally bends.
아, so, 아,
Do about 2 to 3 layers going inside the middle of the flower. Okay. More of a natural look for the rose.
블루. 근데 이게 더 이쁘다. It's more prettier than.
어, 예쁘다.
So now, from being a very simple looking rose, you have a more bloomy rose.
Wow.
우와, 예쁘다.
예뻐.
The middle, the rib, just like so.
And then, oh, okay.
Okay, another one.
Oh, I did it.
And the best thing about the varieties that I brought you today are all these roses are almost, usually roses have this very thick thorns.
Your funeral, but it will change soon. It will change.
Yeah, with the green.
No, no, no. So, but a few years back, some of very famous designers have broken.
Talking.
That's just flowers.
Wow. Just for flowers. Like, oh, okay.
Yeah. That because whenever it's like that kind of a big event,
Yeah. Price, I think it's very different.
it's very different.
It's very different because in Korea they
Each flower has a very
I bend it.
make flower by
that so it's the one, but you don't use it a lot on flower arrangement.
Trying to do when you stick, it's so
You will understand why the price Yeah.
hand, fingers.
Oh, okay.
because the soil content
So here at the back, you
Oh, my <laughs> shoulder.
to make it right, to make it's part of me.
can do it all.
Well, I came to Dubai, it has become part of my life.
예쁘다. 끝났어?
Congratulations.
오, 사진 찍어줘. 휴대폰 줘봐봐.
<laughs> Don't want to do it on a nicer table?
오, very
Nicer.
아, 이뻐.
완전 달라.
짜잔.
It's all fun, but it's very messy. <laughs> We are a very messy bunch. 1, 2, 3. 1, 2, 3. One more.
은경이 거 진짜 예쁘다.
야, 니 것도 진짜 이쁜데? 왜 그래요? 난 내 거 약간 조금
나도 예뻐. Bon appétit.
빨리 구독해. 안녕하세요. 조용한 간정이에요. 응, 맛있어. 응, 내 방에 놔둬야지.